오늘은 카레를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이거 국물 만드는 우드락인데 섞고, 네, 반만, 반만 이거 밀가루로 할 거예요. 그릇 접시로 섞고 물감들. 네, 이거는 그냥 아무거나 갖고 온 건데요. 색들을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여기 카레 건더기 할 거. 감자, 감자 카레 만들 거예요. 밀가루를 풀 스푼. 이거 국물 만들 때 쓸 거. 내 동생하고 같이 만들 거예요. 네, 지금 동생이 왔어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동생은 밥을 만들라고 할게요.
밥 어떻게 만들어?
밀가루를, 네, 밥 만드는 법은요. 밀가루를 여기다 해가지고, 아 맞다, 물도 필요합니다.
이거 밀가루 스
네, 추가로 이거 섞을 것, 이거 물, 스포이트에 담긴 물이 필요합니다.
저는 운동을 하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네, 동생은 여기서 만들 거고요.
요즘 복근을 다시 만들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만들겠습니다.
이거 꽉 채웠어?
아니, 네, 동, 이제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제 복근을 한번 제가 확인을 하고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주고,
어떡해? 물 다 부어?
여기에 카메라에 보이게, 아니, 네 마음대로 밥, 밥 여기에 뭔가 될 것 같은 만큼. 내 여기 할 거기 때문에
요즘 복근을 다시
나
조금만 할게요.
만들고 있습니다.
못해 밥.
해.
이게 복근을 만들어도 운동을 안 하면 금방
그냥 물, 그냥 반죽 만들어서 이렇게만 섞으면 돼?
응.
없어지기 때문에 꾸준한 복근의 관리가 필요합니다.
보이겠, 아, 나 안 보이구나.
<laughs> 여러분들도
세 방울만 더.
이 정도면 너
아, 네 방울.
제가 알려주신 필라테스법으로 열심히 운동하시면 복근이 금방
좀 도와줘, 언니.
나도
언니, 이걸,
만들어집니다.
해야 돼.
<clears throat> 이걸로 너?
어.
어, 세수를 하고 자려고 화장실에 들어왔죠.
음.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냥 해. 이건
망기압 되면?
동생한테 뭐라 말.
네.
야. 이게 섞어줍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네, 지금까지 동생 거 보고 계시면 됩니다.
고글고글 음, 숨통,
동생도 말을 할 거예요. 너도 말하렴.
주름 예방하는 그리고 목에 발라주고 있어요.
잠깐만. 이거 엄청 조금인 거 아니야?
아,
좀 더 해. 너무 조금이다 진짜.
어쩔 수 없나 봐.
스포인트에 물 다 섞어도 돼?
응. 네, 레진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카레니까.
마무리했습니다.
근데 저는요, 요즘 우드락본, 천사점토가 없으니까 우드락본드로 하고 있는데
코를 덮어주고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레진으로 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빛.
안녕, 굿나잇.
빨간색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물감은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빨간색도 섞어줄까? 말하라니까?
잠깐만. 나 지금 신중해야 돼. 먹다가 흘리면 안
나 동생이 말 안 해도 죄송해요. 말 안 하기를 원하면 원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티비 소리 들리나 여기에?
잠시만. 여기 손에 지금 너무 이렇게 뭐냐 너무 시원한 것 같아요. 여기가. 욕하는 거 아니고요. 내 동생 거 보고 계시면 됩니다. 아, 그것도 손톱 사이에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렇게
물이 너무 많다.
밀가루를 더 넣었어.
엄마. 응.
밀가루 뚜껑 안 닫아, 안 닫아 놓으면 되지. 근데 저희가 좀 실수를 많이 하면 해도요, 양해 부탁드려요. 좀 실, 저희는 실수를 너무 좀 많이 해서
네, 함께 촬영하는 저의 파트너 기자 십구 차차 피코인데요.
전 초보라서 잘 못해요.
차차 피코.
저는 초보라고 하기보다는
야, 니네 둘이 언제 이렇게 친했냐?
중주.
음,
아니 중이야. 약간.
여기가 뭐 붙어서 아까 우드락 본드를
표정 미치겠다.
나중에 해결하겠습니다.
아, 짜증나. 아, 여기를 왜 데리고 온 거야?
지금은 방송 중이니까.
집에서 잘 있었는데.
벌써 오 분이나 됐나? 네, 빨리 섞고 올게요.
어라.
다 됐습니다. 이제 그릇에 옮길게요.
어, 차차의 성격은 아직 애기이다 보니까 엄마의 손을 많이 타야 돼요.
밀가루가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를 잘 따르고.
한 숟가락만 넣을게요. 엄마.
이 사이에 다 있는데 밀가루가?
근데 아주 조금 한 숟가락만 넣자.
이렇게.
이 국자로 한 숟가락.
야, 이 정도면 됐어. 그래서 이렇게 조금 찰지게 되시면 돼요. 하시면 밀가루 안 넣어도 되고요. 네, 이제 접시에 담아줍니다. 네, 저는 뭐니? 깜짝 놀라라.
우와! 엄청 많다.
이제 저는 이 건더기를 넣어줄 거예요. 감자 카레니까 감자를
잘 못 쓰겠다, 얘. 너 갑자기 왜 그러니?
계속 섞어주시고요. 내가 우드락 본드가 좀 빨리 굳어요. 밥이 너무 많고 이게 너무 적으니까 우드락 본드를 더 넣겠습니다.
오늘 레지.
네, 이렇게 다 하시면요. 이 밥 옆에다가 카레를 놓아줍니다.
근데요, 카레 한쪽에 물려있으면 이게 잘 안 뜹니다. 음, <laughs> 밥이 많아.
네, 이렇게 하시면요. 밀가루 카레 완성입니다. 네, 나중에 동생이랑 밀가루로 하는 거 많이 올려, 올릴 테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바이바이.